혹시 노트북 새로 장만할 때 비싼 가격 때문에 성능과 디자인 중 뭘 얼마나 타협해야 할지 고민해 본 적 있으시죠? 저 역시 그랬습니다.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인 베이직북 십사 N 시리즈를 만나고 그 걱정은 상당 부분 해소되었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스펙 대비 가성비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실속형 노트북입니다. 이 제품을 받고 잠깐 사용해보자마자 느낀 건 가격 대비 속도가 정말 훌륭하다는 점이었어요. 부팅 속도는 기본적으로 M two 타입이라 매우 빠르고 RAM 팔 지비, SSD 이백오십육 지비 구성으로 인터넷 창 여러 개와 문서 작업을 동시에 병행해도 체감상 크게 느려지지 않았습니다. 웹 작업이나 영상 시청할 때도 버벅임 없이 부드럽게 돌아가고요. 특히 대기업 제품들은 윈도우 설치하면 추가 비용이 붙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윈도우 십일 홈 버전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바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베이직스 가성비 노트북이 이래서 유명하구나 싶더라고요. 성능만큼이나 매력적인 건 바로 디자인입니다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완전 화이트 색상이라 심플한 감성을 좋아하는 분들께 딱입니다. 사무실이든 카페든 어디에 놔도 주변 인테리어나 장비들과 밸런스가 좋게 잘 어울려서 고급스러운 미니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물론 아쉬운 점도 솔직히 말씀드려야죠. 딱 다들 아시다시피 고사양 게임이나 복잡한 그래픽 편집 작업에는 씨피유가 다소 버벅일 수 있습니다. 이 점은 구매 시 꼭 참고하셔야 해요. 하지만 제가 필요했던 주 용도, 그러니까 문서 작업, 블로그, 인스타, 간단한 웹 작업에서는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. 일 점 사 킬로그램의 무게 덕분에 매장이나 회의실로 이동할 때도 피로감이 덜했고요. 휴대성을 최우선으로 하는 울트라북 수준은 아니지만 집이나 사무실에서 조용하게 사용하면서 필요할 때 가볍게 들고 다니는 보조 장비로서는 완벽한 역할을 해냈습니다. 결론적으로 베이직스 베이직북 십사는 저처럼 업무의 흐름을 끊지 않는 실속형 도구를 찾으시는 분들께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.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에 제품 특별가를 확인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